언약의 중보자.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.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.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. 그러나 이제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. 아멘. 히브리서 8장 4절에서 6절 말씀. 사랑의 하나님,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. 만유의 주재 하나님을 따르는 신실한 신자 되게 하소서. 진리의 말씀으로 세상이 변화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.